협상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거 아, 아무것도 없어요. 뭐가 아무것도 없냐? 설명할 게 없어요. 그냥 외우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협상이에요. 중요한 거 뭐냐? 뭐 이거 내용은 당연히 중요하고 옆에 보시면 뭐 이것도 다 내용 건데, 자, 뭘 해야 되냐? 얘네가 지금 왜 까닭이 생겼냐? 뭐 얘네가 어떤 대안이 있냐라는 거 얘기하죠. 다 필요 없고 협상 왜 하냐고요. 협상이란 뭐고 어떤 목적이 있는지 이거 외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또 있어요. 여기도 뭐 뭐 뭐 씨부려 막 뭐 해. 이게 뭐 하냐면요. 이거 알라고 하는 거거든요. 시작 단계에서 뭐하고 조정 단계에서 뭐하고 해결 단계에서 뭐 하나. 그래서 또 요거 외우시면 됩니다. 협상의 절차. 그래서 시작 단계, 조정 단계, 해결 단계 이렇게 삼 단계로 나뉘고 각각 뭐 하는지 본 다음에 또 여기 또 뭐 있어요. 또 막 뭐 해요. 그러면 뭐야, 여기서는 협상 계획 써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는지, 양보한 게 뭐고 얻은 게 뭔지 하면서 끝납니다. 협상이 이게 끝이에요. 뭐 할 게 없어. 뭐 여기 뭐 옆에 있는 거 이거 뭐 수, 수행평가하면 되는 거고. 결국에는 요거에 근거해서 우리가 읽어 나가면 됩니다. 그냥 아, 요건 시작 단계구나. 얘는 조정 단계구나. 얘는 해결 단계구나. 그러면 해결 단계니까 이거 했는가? 이거 했는가? 이런 거 찾으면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것만 찍고 넘어갈 겁니다. 뭐 중요할 거라고도 있나? 뭐 일단 봅시다. 자, 일단은 협상의 이해예요. 협상을 왜 합니까? 이거부터 가고 봅시다. 자, 협상을 왜 하냐? 삼백삼십칠 쪽. 협상 왜 합니까? 협상은 개인이나 집단 사이에 이익과 주장이 갈등이 생길 때 뭐 여러 가지를 해요. 토론도 하고 토의도 하죠. 갈등이 생겼어. 그 다음에 뭐 하냐면은 서로 뭐해? 타협하고 조정하면서 해결 방법을 찾아가는 의사소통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싸운다기보다는 줄 거 주고 얻을 거 얻는 거예요. 서로 타협하고 조정. 여기가 중요한 거죠. 타협, 조정. 자, 그 다음에 목적은 뭐다? 조정을 합의하고 서로 만족할 만한, 이게 그러니까 음, 서로 윈윈 치는 거예요. 으짜, 이거 어디서부터 해야 돼? 서가 왜 여기 와 있어? 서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양보도 해야 돼요. 하나 주고 줄 건 주고 얻을 건 얻어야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다시 지문 오면은 얘네가 이제 어떤 갈등이 생기는지를 한번 봅시다.
십팔 세기 프랑스의 시민계급은 자유롭고 평등한 사회 건설을 외치며 프랑스 혁명을 일으켜요. 시민군이 가장 먼저 쳐들어간 곳은 감옥이고요. 그 다음은 왕궁이다. 왕궁을 직접 본 시민들은 어, 야마가 돌죠. 왜? 와, 여기 개좋네 하면서 다 부시려고 했는데 왕정의 잔재를 없애버려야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거죠. 왜냐면 아, 지들은 막 굶고 살았는데 왕궁 가봤더니 겁나 잘 살고 있었잖아. 시민들이 왕궁을 습격하자 프랑스 당국은 왕궁을 지키려고 안간힘을 써요. 왜냐? 자, 갈등 생기는 이유입니다. 이게 왕궁에 있는 모든 것은 역사적 유물이다. 이게 뭐야? 행정당국 입장이죠. 행정당국 입장. 이건 다 유물이다. 음. 그 다음에 위에는 시민들은 뭐라고 했어요? 왕정의 잔재를 없어버리겠다. 이게 누구야? 이건 시민군. 그래서 지금 서로 뭐가 발생했어요? 갈등이 발생한 거죠. 얘네끼리. 그래서 이런 게 예, 부정하겠다는 요구가 맞서게 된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가? 뭐긴 협상해야지. 바로 왕궁을 시민들을 위한 박물관으로 만드는 것이다. 이게 뭐야? 협상이죠. 그래서 타협과 조정을 통한 양측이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가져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휴, 이거 씨, 칸이 왜 이렇게 빡빡하게 됐어. 어쨌든 양쪽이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이러면 유물도 보존하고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왕궁이 어, 이제 시민들에게 개방이 됐으니까 왕정이 끝났음을 선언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그게 뭐가 됐다? 루브르 박물관이 됐대요. 뭐 외울 게 있냐? 이거 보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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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이랬다 저랬다 요랬다. 이 뭐가 어려워 도대체. 그래서 갈등 왜 생겼어? 이렇고 음, 대안은 뭐야? 이런 거. 양보한 거 왕궁 파기 안 하고 시민에게 줬고, 얻은 거는 이렇고 행정당국은 왕궁 지켰고. 이거죠? 그 다음에 넘어가. 얘도 뭐 씨 협상 왜 해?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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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갈등 생겼으니 한 거지. 어떤 갈등이 생겼는지 보고 그 다음에 얘네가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그거를 어디에 따라서 시작 단계, 조정 단계, 해결 단계에 따라서 봐야 돼요. 자, 이것도 봅시다. 시작 단계에서는 뭐예요? 일단은 왜 싸웠는지 알아야 돼요. 이거 씨 그때 졸라 중요해. 이건 이건 무조건 외워. 이거는 그냥 답 없어. 외워. 호, 응. 보자. 시작 단계에서는요. 왜 싸웠어요? 왜 싸웠는지 보고요. 그 다음에 아 일단은 뭐 해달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나 이거 줘, 나 이거 줘. 그게 이제 입장 확인이거든요. 아, 그러면 얘는 이걸 원하고 쟤는 저걸 원하는구나. 그래서 어, 이거 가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진단해야죠. 딱 봐도 근데 뭐 갑자기 막 저 백억 주세요 이러면은 백억, 백억 주세요. 안 그러면 안 해요. 그러면 협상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해요. 그냥 시작 단계도 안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넘어가요. 이제 조정 단계로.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서로 좋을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서로를 이해해야 돼. 그리고 구체적 제안이나 대안을 검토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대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얘는 다다익선이에요. 왜냐면은 상대방이 안 된다고 했을 때 계속해서 아 그러면 이건요? 그럼 요건요? 그럼 저건요? 이건요? 계속 칠 수 있어야 되거든. 그리고 해결 단계는 뭐야? 이제 아 알겠다. 음, 뭐 그 정도는 내가 받아들일 수 있겠네. 그래서 수용하고 조정해서 합의하고 합의문 작성하면 끝납니다. 보자. 혜윤아 안녕. 가능하다면 이번 주에 강당 좀 쓰자. 어? 우리가 쓰던 건데 왜 니들이 써? 아니 우리 동아리 이번에 생겼잖아. 그동안 계속 무용실에서 했는데 졸라 구져. 그래서 너무 힘들어. 아 그렇구나. 니들 입장도 이해는 되는데 우리도 써야 돼. 자, 시작 단계. 시작 단계. 갈등 상황 원인 생겼죠? 뭐야 어디요? 민규가 혜윤이네 동아리한테 야 장소 좀 줘봐라. 그때 혜윤이가 아 우리도 어려운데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알아냈죠? 갈등 상황 알았고 상대 처지 알아냈고 입장 알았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조정해야죠. 아 뭐 니들이 계속 쓰는 거 안다. 음 아는데 축제를 앞둔 거 아니냐. 특수 상황이지 않냐. 어? 동아리 수는 많은데 연습 공간은 없으니까 좀 양보 좀 해봐라. 어? 그러면 이제 혜윤이가 어떻게? 그렇죠. 이해하죠. 상대방을 이해하죠. 그 거시기 뭐야? 여기까지가 시작. 그 다음에 조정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서로를 이해하고 있어요 지금. 이해함, 이해함, 양보함. 그래서 없긴 해. 그럼 우리가 이번 주는 무용실 쓸 테니까 음, 우린 뭐 그때 할 수 있는 거 하면 되니까. 대신 너네도 이거 좀 도와줘라. 너네 우리 따까리가 되어라. 그래서 너네가 우리 좀 가르쳐줘라. 그랬더니 오브콜스 했죠? 그렇죠? 너네가 원하는 거 줬으니까 우리도 원하는 거 준다. 이거 봐봐. 양보했지? 그러면 얘네도 오케이 한 거죠. 그러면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 이게 합의문이죠. 자, 조정 단계가 여기였습니다. 얘가 조정이었죠? 그 다음에 여기가 합의. 그래서 이렇게 세 단계로 나뉘어졌습니다. 여기 나오죠? 야, 요것만 외우면 돼. 다 필요 없어. 여기만 외우면 됩니다. 이거. 이거만 따로 네가 정리를 해. 춤동아리 뭐래요? 이 민규죠 이게. 아니 까만색으로 쓰면 또 지랄한다 니들. 아이씨 뭐야. 빨간색으로 쓰면 난리치죠?
이거 민규스. 그 다음에 여기가 혜윤이죠? 야, 이거 따로 필기하고 이것만 외우면 돼요. 음. 민규 뭐래? 동아리 시간에 강당 사용하고 싶습니다. 우리 건데? 우리 연습 중인데? 조정. 같이 쓰고 서로 도와주면 안 돼? 그래서 얘는 공간 확보, 얘는 춤 확보. 근데 사실 여기가 더 자세히 써 있음. 음. 그래서 시작 단계 뭐 한다고요? 기본 입장 확인하죠. 기본 입장을 확인해요. 그래서 얘네는 강당 사용 좀 하자. 혜윤이는 어 우리가 양보하고 있어서 좀 오반데 하는 거죠. 강당 사용하자. 뮤지컬 동아리가 사용하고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연습 중이라 양보 곤란. 그래서 입장 확인하고 조정해요. 처지 관점 이해, 그 다음에 구체적 제안이나 대안 제시. 그래서 이건 실제로 잘 했죠, 민규가. 민규라기보다 해, 혜윤이가 잘한 것 같은데. 그래서 알고는 하는데 아 우리 좀 필요하다. 그래서 어, 이해했죠. 그래서 공간이 부족한 상황도 이해함. 서로를 이해했다라는 거 여기선 중요한 겁니다. 서로를 이해. 이게 좀 중요해. 그래서 대안은 뭐다? 뮤지컬 동아리가 무용실에서 연습하는 대신 춤 동아리가 뮤지컬 동아리에서 준비하고 있는 공연의 군무 연습을 도와준다. 오케이. 아이고. 뮤지컬 동아리가 무용실에서 연습해요. 그러니까 얘네가 딴 데 가는 거죠. 대신 춤 동아리가 뭐 해요? 군무 연습을 도와줄 것을 요구. 음. 조정한 거죠. 그래서 해결은 뭐야? 오케이. 사용시간표 작성하고 서로 연습 지켜보고 조언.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뭐 양측이 타협하고 조정하여 문제 해결에 합의한다. 이건 뭐 중요한 게 다 있죠. 끝인데요, 이게. 어려운 게 없는데. 얘도 그냥 배운 대로 하면 됩니다. 자, 봐봐. 자, 최근 교실 난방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어 학생들이 불편한다는 의견 전해들었다. 그러면 에, 시설 담당과 학교 대표가 이거죠. 그래서 난방기를 자유롭게 사용해달라는 거네. 학생 대표는 뭐래? 씨발 이거 응? 어? 추울 때는 높일 수 없고 더울 때는 또 계속 나오고 이게 답이 없다. 건강을 위해 난방 조절 좀 합시다. 뭐 이거는 이제 어, 이해하는 거죠. 이해 부분. 물론 학교는 알고 있지만 어, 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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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지 이해.
뭐 이해는 하는데 아 이거 개오바 아니냐? 이거 막 어디 끝부분 학 끝부분 교실은 졸라 춥고 중앙에 있는 교실은 개 따뜻하고 이거 좀 오바다. 시설 담당이 아 우리도 인정딸이 인정딸. 근데 학교 측에서는 아 이런 문제도 있다. 현재 난방은 일기예보나 일 층 현관 온기가 빵도 틀 수 있다. 겨울철 적정온도 지키면 에너지 절약하고 비용도 줄일 수 있다. 어, 이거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걸 어떡합니까? 실제로 법이 이래요. 그냥 무시하고 트는 거지. 아 물론 에너지를 절약하는 거 중요하긴 한데 이동 수업이 많아지면서 체육관이나 음악실 등 교실 외에 진행되는 수업이 많다. 이와 같은 특성을 고려해서 좀 해주면 안 됩니까? 에? 차라리 더운 반은 틀지 않고 추운 반만 트는 거 이런 것만 좀 해도 에너지 총량의 법칙이 같은데 라고 들이대면 되죠. 해서 계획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건 협상 계획서예요. 합의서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준비할 때 이런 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입장 차이만 얘기했네요. 그래서 어떤 대안을 가지고 와야 되는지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지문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죠. 협상하게 된 이유. 씨발 추워 뒤지겠다. 학생들이 제기한 문제 상황과 요구. 아니 교실 온도가 너무 낮다. 근데 우리가 할 수가 없다. 조율 좀 시켜달라. 학생 측과 시설 담당 측의 입장 차이. 교실에 수업이 많아. 사, 교실마다 차이가 있어. 그래서 차라리 자율로 하는 게 더 낫지 않냐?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이 새끼들 자율로 하잖아요. 그냥 다 틀어놓고 나갑니다. 시설 담당 측은 아 이거 그 에너지 절약 그것도 있고 비용 감소 때문에 어 중앙 통제를 계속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거 하죠. 그럼 이거를 조정을 이제 계속 해나가면 되죠. 그래서 뭐 어떻게 해서 조정할 것인가 이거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협상시 고려할 점 여기를 좀 외워주시면 문제 풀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에너지 절약이라는 공동의 이익, 그리고 왜 파란색으로 나와, 초록색으로 나와. 이거 기억해야 되고, 음. 자, 근거를 들어 논리적으로 의견 표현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음, 학생 대표임을 강조하면서 자율성 보장해 줄 것을 주장. 그다음에 나이가 어린으로 상대에 대한 예를 지키고 언행에 주의. 뭐 이거는 뭐 근데 나이를 떠나서 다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어른이면 싹퉁바가지 없게 해도 돼요. 이건 조금 거시기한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이거 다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야? 뭐 이렇게 해서 뭐 쭉쭉 하죠. 쭉쭉 하죠. 뭐 근거 가지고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서 양보를 어떻게 한대요? 대안이 나왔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대안이 나왔어요. 난방기는 오전에 자율로, 오후엔 중앙통제, 학급별로 담당 학생을 선별해서 어, 무분별하게 하지 마라. 그럼 학생 측은 양보한 거 뭐야? 지 마음대로 못하는 거. 하지만 얻은 것은 어, 아침에 틀 수 있다. 여기는요, 부분적으로 난방을 통제해요. 하지만 부분적 난방 통제 중앙 아, 뭐야, 부분적 난방 중앙 통제잖아. 그러니까 중앙 통제를 다 양보한 건 아니죠. 오전에만 양보하겠다. 대신에 누군가가 관리해라 라고 해서 거시기 했습니다. 진짜 별게 없어요. 이거 음, 졸라 쉬우니까 그냥 문제를 푸세요. 차라리 이거 일단 개념 같은 거 그냥 간단하게 한번 공책에 써보고 그다음에 문제 풀면서 질문을 해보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